숟가락에 대해 몰랐던 신기한 열 가지 사실. 일. 숟가락은 가장 오래된 식사도구다. 숟가락은 기원전 일만 년경에 사용된 흔적이 있으며 초기에는 나뭇잎, 조개껍질, 나무를 활용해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이. 숟가락은 지역과 문화에 따라 다르다. 서양의 숟가락은 깊고 둥근 형태가 많으며 동아시아의 숟가락은 얕고 긴 모양으로 각각의 식사 방식에 맞게 진화했습니다. 삼. 금속 숟가락은 건강과 관련이 있다. 은으로 만든 숟가락은 항균 효과가 있어 귀족들이 식사 도구로 즐겨 사용했다고 합니다. 사. 숟가락은 의식과 상징으로 사용된다. 전통 결혼식이나 종교 의식에서 숟가락은 풍요와 행운을 상징하는 도구로 사용되기도 합니다. 오. 숟가락은 다양한 크기와 용도로 나뉜다. 티스푼, 디저트 스푼, 수프 스푼 등 숟가락의 종류는 각 음식에 따라 세분화되어 있습니다. 육. 숟가락으로 음악을 연주할 수 있다. 숟가락은 민속 음악에서 타악기로 사용되며 리듬을 만들기 위한 독특한 악기로 발전했다고 합니다. 칠. 숟가락은 우주 비행사에게도 필수 도구다. 우주에서는 특별히 설계된 숟가락을 사용해 음식이 떠다니는 것을 방지하며 이를 통해 식사가 더욱 편리해졌다고 합니다. 팔. 숟가락은 전 세계적으로 통용된다. 젓가락이나 포크가 사용되지 않는 문화에서도 숟가락은 거의 모든 문화권에서 기본적인 식사 도구로 사용됩니다. 구. 숟가락은 미술과 디자인의 영감이 된다. 숟가락의 곡선과 심플한 디자인은 다양한 예술 작품과 장신구 디자인에 영감을 준다고 합니다. 십. 숟가락은 창의력의 도구로도 사용된다. 숟가락은 게임, 과학 실험, 심지어 패션 소품으로도 활용된다고 합니다. 숟가락은 음식을 먹는 도구를 넘어 인간의 창의성과 문화를 담아낸 특별한 발명품이네요. 매일 유익하고 재미있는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